직원분들 중에 억대 연봉 찍으신 분들 없다고 지금 알고 있어요. 근데 억대 연봉을 찍으려면요, 그만큼 스트레스가 작용이 해야 됩니다. 회사를 지금 편하게 다니고 회사가 재밌다 그러면 잘못된 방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떻게 좀 살아왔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마인드로 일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가수가 꿈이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가수를 꿈꿔왔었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때 당시에 플라이투더스카이, 뭐 에스지워너비 뭐 이런 주변에 막 연습생들도 있어가지고 가수 꿈을 하다가요, 스무 살 때 이제 기획사 연습생이 됩니다. 거기가 힙합 회사여가지고 저랑 좀 색깔이 안 맞았지만 저도 이제 음악을 해야 되니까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이제 연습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정도 연습 생활을 했는데 저는 잘렸어요. <laughs> 일 년 한 거죠. 근데 저는 이제 맨날 연습할 때도 알앤비, 뭐 다른 발라드 이쪽으로 연습을 하니까 쭉 이렇게 가다가 저는 군대로 도피를 했어요. 주변에서 기대도 너무 많았고 제가 교회에 가가지고 사인도 해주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게 시선들이 너무 부담스럽고 잘렸다는 말이 너무 나 저한테는 커가지고 군대로 도피했죠. 이제 스물네 살 때 전역을 합니다. 전역을 해서 이제, 이제 음악을 하려고 했어요. 음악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고등학생들이 데뷔를 하고 중학생들도 막 데뷔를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설 자리가 없는 거죠. 결국 이제 주변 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이제 기술직으로 현실의 벽에 좀 부딪힌 거죠. 그래서 기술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자격증 두 개 따고요. 기술직에서 계속 일을 했어요. 삼 년 반 정도 일을 하다가 이때 결정적인 계기가 이제 발생이 돼요. 예, 제가 열심히 이제 아빠와 이제 쭉 살고 있다가 아빠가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이제 아버지 따라서 마다리 백이십만 원씩 적금을 들면서 이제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죠. 경제, 부동산 뭐 알겠습니까? 적금하면 언젠가 나도 아파트를 살 수 있겠지. 아빠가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아버지가 이제 평생 일만 하다 돌아가셨어요. 아버지를 보고 나서 회의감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 살다 저 뒷바라지만 하다가 여행 한 번만 못 가고 돌아가신 거죠. 보면서 아, 그 인생 다시 살아야 되는데 나도 똑같은 인생을 살겠구나. 가난이 대물림 되겠구나 싶은 거죠. 대략적으로 금액을 따져보니까 아빠가 평생 모은 돈은 약 일억 사천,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자기 개발에 목말랐던 상황에서 이제 그때 십칠 년도예요. 그때 뭐가 제일 유행했었죠? 비트코인. 아, 이거구나. 기회가 왔다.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저는 약 이억 원의 돈을 코인으로 날렸습니다. 뭐 코인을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은 코인 하지 마세요. 제 인생 망가집니다. 그래서 이거구나 해가지고 백만 원, 이백만 원, 처음부터 뭐 억대를 넣는 사람 없겠죠. 백만 원, 이백만 원 넣다가 이천만 원 이제 억대로 늘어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하락장이 한 일, 이 년간 지속되고 저는 결국 다 손절을 치고 이제 면접을 막 보기 시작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십구 년도 분양대행사를 처음 만난 이제 시점인데, 그 대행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저희가 원해서 들어온 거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그 회사 채용 시스템이 이제 부동산 공인중개사로 따지면 허위 매물이죠. 아, 이게 여기 지금 삼, 사천 받을 수 있다. 연봉 삼, 사천 된다 하고 끌어모은 다음에 면접을 본 다음에 아, 여기 삼, 사천 벌 수 있는 이런 부서도 있지만 마케팅 부서라고 해가지고 영업 부서도 있다 하면서 이제 뽑아가지고 앉아서 티엠 시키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여차여차 시작했어요. 그래서 불안했었죠. 저도 마찬가지로 도대체 뭐 하는 데인가 여기가. 되게 분위기가 막 텐션 사람들이 올라가 있고 막 했었는데 어쨌든 여차여차 해가지고 막 하라는 대로 하니까 삼 주 만에 계약이 나왔어요. 영업이 안 맞는다고 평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아이 무슨 영업이야, 난 밥벌이 기술직 배우면 되지 이런 사람이었는데 영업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연달아 한 삼, 사 개월 동안 한 네다섯 개의 계약이 터지다가 어설프게 팀장 자리에 올라갔다가 약 칠 개월 동안 굶었었어요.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고요. 굶었다가 이제 전 회사 였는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악랄하게 일을 악랄하게 시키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죽어도 죽자 살자 막 일하니까 결국에는 돈은 많이 벌리긴 하더라고요. 거기는 이래요. <clears throat> 주말에 예방이 없다. 그러면 욕이 날라옵니다. 육두 문자가 날라와요. 참 일을 하면서도 처량해진 것 같아요. 왜 내가 이렇게 지금 월급 받는 사람들도 이렇게 욕을 안 먹는데 이렇게 욕을 먹어야 되나? 이래가지고 저는 원래 스스로 막 하는 사람인데 거기에 대해서 무너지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왔죠. 나와가지고 이제 좀 방황을 했어요. 강남에 중개법인도 갔다 오고요. 코인회사 또 갔다가 에스아이컴퍼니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부터 쭉 이제 에스아이컴퍼니와 함께 하고 있는데 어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그겁니다. 뭐 임원분들 빼고 직원분들 중에 억대 연봉 찍으신 분들 없다고 지금 알고 있어요. 근데 억대 연봉을 찍으려면요, 그만큼 스트레스가 작용이 해야 됩니다. 회사를 지금 편하게 다니고 있고 회사가 재밌다 그러면 잘못된 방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스트레스라는 거는 제가 그때 당시에 직원으로서 삼 개월 만에 일억 원을 찍고 나서 진짜 그때는 저는 너무 스트레스가 받았거든요. 계속 전화하면서 인감을 한 다섯 번 떼게 해야 됐고요. 막 등본도 한 열 번 계속 뭔가 바뀌고 사전 오픈 기간 원래 그래요. 계속 바뀌어요, 규제 같은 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근데 지금 편하게 일하고 있죠. 사대 행사 안 겪어보셨던 분들은 여기가 지금 좀 너무 힘들다, 강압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타 분양대행사 가보면요, 훨씬 더 제대로 된 교육도 안 해주면서 막 욕하는 데도 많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에스아이컴퍼니 진짜 복지 좋고 시스템 잘 갖춰져 있으니까 열심히 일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저축도 지금 단번에 우리가 막 로또 맞아서 십억 원에 당첨이 됐어요. 그거 관리 못하면 그냥 날리거든요. 뉴스 많이 보셨죠? 저축도 마찬가지예요. 차근차근 뭐 만 원, 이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게 쌓여가면서 부자가 되는 거지 절대 일확천금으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특히나 경제나 부동산 쪽을 공부를 안 하면요, 그 돈을 관리할 수가 없어요. 특히나 분양시장에는 이 억대 연봉자들이 많기 때문에 돈 날려가지고 돈 없는 친구 너무나 많이 봤어요. 철저하게 좀 저축 관리 같은 것도 좀 하시고, 제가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 이제 지금 저희가 쌓아가는 과정이잖아요. 좀 힘드신 것도 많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가망 쌓고 예방 누르고 이런 쌓아가는 과정들이 분명히 후에는 크게 다가올 겁니다. 저도 이렇게 짧게 말씀드렸지만 참 다사다난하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더 독해진 것도 있고, 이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버려야겠다. 정신이반을 내가 일으켜야 되겠다. 좀 더 독하게 마음 먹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시면요, 분명히 그 결과가 나중에 크게 달콤하게 다가올 거라 생각합니다. 두서없이 좀 말씀드렸는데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주도 꼭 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